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주차 공간이 확보된 이 층 집을 소개할까 합니다. 이 집 아니고요, 바로 뒤에 있는 이 집입니다. 일 층은 주차 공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층부터 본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입구가 이쪽이 아니에요. 바로 뒤에 있는 쪽이 입구이고요. 약간 언덕으로 올라가셔서 뒤로 현관이 있습니다. 이 현관으로 들어가게 되면 집 정면에 있는 이 층, 이 부분이 바로 일 층이 되게 되는 거고요. 그 위에 주거공간 이 층까지 있는 구조입니다. 가마솥 놓은 흔적도 있어요. 지금 주인분이 살고 계신데 어, 굉장히 깔끔하게 집을 관리하신 것 같습니다. 장작을 뗀 흔적도 있죠. 뒤쪽, 그러니까 현관 쪽에 있는 마당을 이렇게 활용을 하셨습니다. 처마 밑은 평상으로 꾸며두셨어요. 도시가스가 연결되어 있지 않다라는 단점이 있죠. 그리고 정면, 그 주차장 바로 보이는 옆쪽으로도 이렇게 처마하고 연결하셔서 창고를 하나 만들어 두셨습니다. 대지가 넓어서 곳곳을 창고화 하셨어요. 집 자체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연식에 비해서 굉장히 튼튼하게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셨고요. 주차 공간도 굉장히 커요. 이게 지금 한 대만 주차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밑에가 전부 다 주차 공간이기 때문에 여러 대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집의 모습들입니다. 굉장히 부지런하게 장작을 많이 해두셨네요. 집으로 들어가는 현관문의 모습이고요. 거실에서 나와서 볼 수 있는 테라스의 모습입니다. 이 집 바로 앞에 단층짜리 집이 있지만 시야를 가리지는 않고요. 주변은 이렇게 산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비닐하우스 있고요. 요 비닐하우스도 경매에 나왔습니다. 하지만 물건 번호가 달라요. 주인분은 같은데 물건 번호가 다르고요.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른 물건 번호도 같이 한번 안내를 드릴게요. 그리고 옆집이 이렇게 있어요. 네, 본 경매 물건 옆에 바로 옆집이 있고요. 건너편에도 작은 옆집이 있지만 시야를 가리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다닥다닥 붙어있는 정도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고요. 그래도 거리가 조금 있고, 어, 가까이 지낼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집들이 있습니다. 차가 한 대 정도 지나다닐 수 있는 그런 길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논보다는 밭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 논과 그리고 산 좀 더 나와 있는 곳에 있네요. 네, 마을이 외지진 않았어요. 생각보다 그래도 많은 인가들이 모여 있네요. 하지만 뭐 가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바로 보이는 그런 곳은 아니고요. 정말 시골 동네예요. 네, 이렇게 걸어 나왔을 때 차도, 큰 차도가 있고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집에서 한 오 분, 십 분 정도 걸어 나오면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군청까지는 차로 십이 분 정도 걸리고요. 주민센터까지는 차로 칠 분 정도 걸립니다. 칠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중학교의 모습이고요. 그래도 중학교 앞이 뭐가 없어요. 그래서 편의시설을 이용하시려면 시외버스 터미널 혹은 군청까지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가시면 치과나 뭐 바-, 다른 병원들, 그리고 새마을금고, 마트, 안경원 이런 것들 보이고 있죠? 네, 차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그런 편의시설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적당히 너무 멀지도 않고 너무 가깝지도 않은 그 정도 거리인 것 같아요. 네, 여기는 괴산입니다. 괴산 전통시장의 모습이고요. 여기도 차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올 수 있는 그런 전통시장이에요. 이 시장에서 장을 보실 수 있겠죠, 충분히. 최저 매각가격, 처음에 감정가는 이억 삼천구백십이만 삼천팔백 원이었으나 유찰되었고요. 두 번 유찰돼서 이번에 가격은 일억 오천삼백삼만 구천 원이에요. 이 가격이 제대로 된 가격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의 건물 면적이 칠십이 점 이삼 평이고 대지가 백십팔 평이에요. 비슷한 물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존등기는 이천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입니다. 그러면 약 한 십삼 년 정도 된 주택이죠. 최대한 비슷한 조건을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대지는 지금보다 좀 넓고요. 백육십 점 삼이 평이고 건물은 이십사 점 이이 평이에요. 좀 차이는 있지만, 어, 승인일이 이천십칠 년 최근 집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평당 백사십삼만 원에 나왔고 현재 가격이 이억 삼천이에요. 근방에 가장 저렴한 집 중에서 비슷한 집을 한번 뽑아보았고요. 이건 어디까지나 호가잖아요. 더 싼 집이 있어요. 백삼십오 점 이일 평이고 건물이 삼십사 평인 집인데요. 일 층이고요. 가격은 일억 칠천으로 나와 있는 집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와 있는 이 일억 오천이라는 가격은 부동산 침체를 한번 생각해 봤을 때 굉장히 싼 가격이냐 라고 했을 때는 사실 그렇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또 외지인들이 바라봤을 때는 근처에 바다가 있다거나 뭐 개발 호재가 있다거나 그런 게 아니면 쉽게 이걸 다시 현금화하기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세컨하우스라든지 노후에 집으로 생각하시고 이사를 하시는 분들이 아마 입찰을 하실 텐데 일억 오천이라는 여윳돈을 한 번에 가지고 계신 분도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 번 더 유찰돼서 그 다음 가격은 일억 이천대로 떨어지게 되고요.
이때는 뭐 한두 명 정도 관심을 가지실 수는 있겠죠. 하지만 한 번 더 유찰됐을 때는 구천칠백, 그만한 정도의 가격이 됐을 때는 많은 분들이 입찰을 한번 해보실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억 이천대로 떨어졌을 때는 오월 초가 될 거고요. 그리고 구천만 원대로 떨어졌을 때는 유월 초가 될 겁니다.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토지고요. 채무자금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고요. 지금 이 물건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비닐하우스라든지 근처에 있는 논과 밭이 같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경매가 취하될 확률은 없고요. 이천십일 년 소유권이 이전됐고요. 이천십구 년 대부업체로부터 근저당이 있습니다. 새마을금고에 있던 근저당을 대부업체가 가지고 간 거죠. 이후에 낙찰되면 모든 권리는 소멸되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권리는 없습니다. 청구 금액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어, 취소될 확률도 없어 보이고요. 아마 안에서 이미 경매가 진행이 되면 나가야 된다. 그런데 최소한의 이사비만 받고 나가자라는 생각으로 버티고 계실 것 같습니다. 집주인분도 굉장히 착잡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공이삼 타경 오일칠삼 물건번호 삼 번이고요. 청주지방법원 청주 삼 기에서 진행이 됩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삼 일 수요일 오전 열 시이고요. 아마 이번에 낙찰되기는 어려워서 오월 초까지 갈 것 같고요. 어, 잘하면 유월 초까지 가게 되면 일억 미만으로 어, 집을 낙찰받으실 수도 있겠네요. 소재지의 주소는 충북 괴산군 문광면 신기리 이삼이 다시 오오입니다. 경매 물건은 굉장히 많아요. 제가 다양한 물건, 다양한 지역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본인이 희망하는 지역이나 혹은 농막, 계곡, 바다 같은 것들을 써주시면 관련 영상을 어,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빨리 팔아야지 하는 목적이 아니에요. 저는 부동산 업자도 아니고요. 저는 제가 투자하는 집, 살고 있는 집, 그리고 투자할 땅들, 그리고 주말농장으로 쓰고 있는 땅들을 전부 다 경매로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매매처럼 쉬운 땅과 집을 소개하고자 영상을 제작하는 거예요. 왜냐면 저희 부모님 세대도 그렇게 많지 않은 노후자금이지만 그래도 이걸 소중하게 내가 노후에 자연인처럼 살고 싶은 그런 집들을 많이 찾아보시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마음으로 집을 찾고 있는 겁니다. 물론 매매보다는 조금 더 안 좋은 조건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경매로 내가 싸게 구입한다? 그럼 난 어느 선까지 양보를 할 수 있는 것인가? 라고 생각하시면서 영상을 보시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무리하게 내가 이번 집을 무조건 낙찰받아야 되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당연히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을 잘 알고 제작을 하고 있어요. 다양하게 어, 즐겁게 한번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서로 영상을 보시면서 이런저런 토론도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날이 점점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